상견례 자리에서 처음 본날 몸부터 보더니 잘 골랐다며 웃더군요. 상견례 날이었어요. 식당에 도착하기 전 거울을 몇 번이나 들여다봤는지 모르겠어요. 화장은 단정하게, 옷도 깔끔하게. 괜히 한 번 더 신경 썼죠. 오늘이 지나면 이 사람들과 평생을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. 예비 시부모님은 말수가 적고 조용한 분들이셨어요. 그 조용함이 묘하게 저를 긴장하게 만들었죠. 서로 인사를 나누고 간단한 얘기를 주고받던 그때 예비 시아버지가 저를 한참 보더니 이러시더라고요.
허, 생각보다 글래머시네. 우리 아들이 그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잘 골랐네. 잘 골랐어.
그 순간 식당 안은 정적이 흘렀어요. 저는 얼어붙은 채 아무 말도 못했고 남자친구는 민망하게 웃으며 고개만 끄덕였죠. 예비 시어머니는
우리 남편이 농담을 좀 험하게 해요.
라며 웃고 넘기셨지만 그 말이 진짜 농담이었을까요? 그저 제 몸을 보고 자기 아들 취향에 맞춘 물건처럼 말하는 그 말이? 제 옆에 앉아있던 부모님도 순간 굳은 표정으로 서로 눈치를 봤어요. 자리가 자리인지라 화를 내기도 정말 애매했어요. 그 짧은 침묵 속에 분위기는 이상하게 식어갔죠. 식사는 계속됐지만 그 뒤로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어요. 숟가락은 들었지만 음식이 넘어갈 리가 없었죠. 집에 돌아오는 길 남자친구는 저한테 말했어요.
그냥 농담이야. 예쁘단 얘기잖아. 괜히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.
그 말이 가장 확실한 대답이었어요. 앞으로 이 가족은 내가 어떤 기분이 들든 늘 예민하다는 말 한마디로 덮겠구나. 며칠 뒤 저는 연락을 끊었습니다. 그날 받은 상처보다 더 아팠던 건 그 자리에 있던 누구도 그게 상처라는 걸 몰랐다는 거예요. 그 자리는 상견례가 아니라 그냥 저를 위아래로 평가하는 자리였어요. 사랑해서 결혼하려 한 거였는데 그 순간 이건 아니다 라는 확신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결혼은 없던 일이 됐습니다. 저 파혼 잘한 거 맞겠죠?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세요.